네, 장두식입니다. 지난달, 그러니까 2월 28일 백악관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공개 설전을 벌이는 모습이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줬다. 유럽연합 측은 자유세계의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것이 분명해졌다고 했다. 미국을 더 이상 자유진영의 리더로 인정할 수 없다는 뜻이다. 반면 러시아 외무부는 젤렌스키를 때리지 않고 잘 참았다며 트럼프 편을 들었다. 자유민주주의 동맹국가는 멀어지고 러시아, 북한 같은 그 독재국가와 가까워지고 있는 미국을 상징하는 장면이었다. 트럼프 행정부는 침략국인 러시아의 책임은 전혀 묻지 않고 침공을 당한 피해국 우크라이나에만 희생을 강요하고 있다. 이날 회담에서 트럼프는 러시아와 휴전하려면 우크라이나가 타협해야 할 것이라고 했다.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점령당한 영토 일부를 포기하는 선에서 종전 합의를 해야 한다는 그런 취지였다. 미국은 지난달 우크라이나를 배제한 러시아와 종전 협상을 또 시작했다. 젤렌스키는 휴전 또는 종전의 대가로 나토 가입이나 핵무기 또 재보유, 미국의 안전보장 중 하나라도 받아내려고 하지만 미국은 이를 모두 거절했다. 트럼프의 구상대로라면 우크라이나는 영토 일부를 러시아에 떼어주고 희토류 개발권은 미국에 내주면서도 그 미래의 안전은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게 된다. 그 백악관 회담에서 젤렌스키는 미국의 안보 보장 없이 휴전은 없을 것이라며 푸틴은 이전에 그런 합의를 25번이나 깼다고 했다. 국가 간 합의를 수없이 파기했던 러시아 트럼프 방식대로 합의를 해봤자 진정한 평화는 오지 않는다는 뜻이다. 그런데 트럼프가 북한의 핵무기는 그대로 놓아둔 채 종전 선언처럼 한국의 안보만 위태롭게 만들 수 있는 그 합의를 강요하는 사태가 벌어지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. 결코 남의 일이 아니다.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그 침공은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다. 이런 침략 행위가 국제사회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통용이 되면 한국처럼 강대국에 둘러싸인 국가에는 심각한 위협이 된다. 그런데 이를 규탄하고 저지해야 할 미국이 오히려 러시아 편을 드는 세상이 됐다. 한미 동맹을 기반으로 하는 대한민국의 안보 구조를 완전히 새롭게 설계해야 할 일이다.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수단이 무엇인지를 절박하게 고민해야 한다. 이 내용은 한 신문의 사설을 읽었습니다. 정말 우리나라도 큰일입니다.